각 기둥과 각불, 각 기둥과 각불을 알아볼까요? 와, 우리도 이런 건축물을 만들어 보자. 입체 도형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자. 건축물을 만드는데 고무찰흙과 막대는 얼마나 필요할까? 여러분이 만들 건축물은 어떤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여기 있는 입체 도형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까? 좋을까? 이건 약속이다 이 말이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모양을 따라 그리면 어떤 모양일까? 모양을 따라 그린다. 높이는 어떻게 잴 수 있을까? 아, 그렇네. 높이 재기가. 상자를 펼치면 어떤 모양의 전개도가 될까? 가위로 자르고 있네. 그래서 배운 내용을 보면 직육면체의 면은 6개, 모서리는 12개, 꼭지점은 8개입니다. 직육면체의 전개도, 보이는 것은, 자른 것은 실선, 자르지 않은 것은 점선. 배울 내용, 생활 주변에서 각기둥과 각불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각기둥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각기둥과 각불은 무엇이 다를까요? 각기둥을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그걸 봐야지. 지도서. 우리는 3차원 생활 공간에서 입체 조형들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입체 도형들 속에 살아가고 있다. 입체 도형은 학생들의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따라서 입체 도형에 대한 이해는 학생들에게 매우 중요하며 공간 지각에 있어서도 유용하다.
입체 도형의 개념 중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이고, 학생들은 이미 1학년에서 상자 모양, 5학년에서 직육면체와 정육면체 개념을 학습하였다. 직육면체, 정육면체 포함은 각기둥의 한 종류이며, 오, 각기둥의 한 종류네. 개념적으로는 각기둥이 좀 더 포괄적인 의미다. 이 단원에서는 물건의 모양에서 입체 도형과 평면 도형을 분류하는 활동으로 시작하여 분류된 입체 도형의 공통적인 속성을 찾아 각 기둥과 각뿔의 개념과 그 구성요소의 성질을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한다. 또한 조작 활동을 하여 각 기둥의 전개도를 이해하고 여러가지 방법으로 전개도를 그려봄으로써 공간 지각 능력을 기를 수 있게 한다. 그리고 논리적 추론 활동을 통하여 추론 활동을 바탕으로 각 기둥과 각뿔의 구성 요소들 사이의 규칙을 발견하고 각 기둥과 각뿔을 활용한 건축물을 설계해 봄으로써 창의 융합 능력을 기를 수 있게 한다. 이 단원에서 학습하는 입체도형과 평면도형이라는 용어는 분석적 정의 없이 예시를 들어 사용하고, 분석적 정의 없이 예시를 들어 사용한다. 각 기둥과 각뿔은 학생들의 직접적인 조작 활동과 예시를 활용하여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한다. 각 기둥과 각뿔 모형. 사각기둥과 정삼각뿔은 보는 방법에 따라 밑면이 될 수 있는 것이 달라지기 때문에 밑면과 옆면의 조건을 설명한 예로 적절하지 않다. 이 단원에서는 학생들의 이해 수준을 고려하여 각 기둥을 직각 기둥으로, 각뿔을 직각뿔로 다루고 있다. 따라서 각 기둥 옆면은 사각형이 아니라 직사각형으로 지도해야 한다. 왜냐하면 빗각 기둥은 옆면이 평행사변이기 때문이다. 한편 각뿔의 옆면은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라 삼각형으로 지도해야 한다. 각뿔을 직각뿔로 다루고 있다. 각 기둥을 직각 기둥으로, 각뿔을 직각뿔로, 각 기둥. 나 이거 잘 모르고 있네. 각뿔과 원뿔의 전개도는 다르지 않는다. 초등학생에게는 입체도형을 논리적, 추상적으로 지도할 수 없다. 구체적인 활동과 예를 들어서 도형의 이름을 정의하게 한다. 각 기둥과 각뿔을 알아보는 과정에서 정례와 비례를 구별하는 활동을 하여 공통점을 추론하도록 한다. 사각기둥에는 평행하고 합동인 면이 세 쌍 있으므로 어느 한 쌍이 밑면이 되면 나머지 면들은 옆면이 될 수 있음을 유의하여 지도한다. 정삼각뿔은 네 면이 모두 밑면이 될 수 있으므로 어느 한 면이 밑면이 되면 나머지 면들은 옆면이 될 수 있음을 유의하여 지도한다. 여러 가지 각 기둥과 각뿔을 자세히 관찰하여 밑면의 모양에 따라 각각의 도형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지 자유롭게 이야기하도록 하면서 수학적으로 의사소통하는 능력을 기르게 한다. 여러 가지 각 기둥과 각뿔을 자세히 관찰하여 도형의 구성 요소를 찾아내고 구성요소를 명확히 구분할 수 있도록 말이나 기호를 사용하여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능력을 기르게 한다. 각 기둥의 전개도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려봄으로써 학생들의 논리적 사고력과 창의성을 기르게 한다. 입체도형의 꼭지점의 수, 면의 수, 모서리의 수 사이의 규칙을 찾아보는 활동에서 규칙성과 연계한 수학적 추론 능력을 기르게 한다.